안녕하세요.
두인간입니다. 저희가 내일 이제 삿포로를 떠나는 날인데 오늘 이제 삿포로 마트 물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삿포로가 사실은 이제 도쿄보다 물가가 비싼 곳이라고 사람들이 하는데 사실 도쿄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삿포로가 이제 생필품이나 이제 그 음식 같은 게. 그래서 저희가 마트도 진짜 비쌀지 한번 이제 2025년 삿포로 마트 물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 보시죠.
저희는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맥스밸류가 다른 도시도 확실히 싸요. 꽃집이 맞아주는군.
여기 동전은 필요 없네.
동전 필요한데 딱 한 군데밖에 없었잖아.
아, 그래. 그 마트 저희는 맥스밸류라는 마트에 도착했는데 여기가 가격이 싸더라고요. 나고야에서 한번 저희가 왔는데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여기 삿포로에서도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릴까 해서 여기 왔습니다. 가보시죠. 이 두부 이런 거 싸네. 81엔이면 세금 포함해서 이게 700원 정도? 두부 싸다. 우리나라는 1,500원 좀 넘는데. 오, 이게 생선 3,000원밖에 안 해. 이거 싸다 이거. 그치?
뭐지 얘는?
모르겠어. 그냥 구워 먹는 친구 같은데 횟감은 아닌 것 같아. 다 3,000원 쌉니다 가격을.
<laughs> 이거 뭔데 125지?
오, 싸다. 그치?
응.
야, 이게 2,000원도 안 해 이게?
<laughs>
말도 안 돼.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는 초밥 코너 갔습니다. 근데 초밥이 진짜 싸. 지금 살짝 보니까.
너가 좋아하는 아니야?
아, 그래. 이거 하나에 4,500원? 싸지? 4,500원도 아니야.
네.
4,300원? 하고 괜찮네. 초밥 이런 거 6,000원? 세일해서 20% 괜찮네.
응. 삿포로에 오면 제일 큰 게 이온몰인데 거기보다 확실히 싸네요.
네. 네. 맥스밸류가
확실히 초밥도 한 2, 3천 원 정도 더 싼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하루에 한 번씩 마트를 한번 가보거든요.
<laughs> 여기 있는 제품을 다 외운 것 같아요.
네. 이거 봐봐. 158엔 생선. 와, 이게 1,400원? 300원? 그러니까 와, 이게 싼 거지.
10,000원도 안 해. <laughs>
옆에 봐봐. 새우 같은 거 어디서?
아, 이거는 근데 익힌 거라 싼 건가? 생새우가 아니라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이거 싸다. 이런 거. 이게 3,000원 얼마밖에 안 해. 이게. 이거 3,500원.
뭐지 그게?
그냥 샤브샤브 고기 같은데? 이거 싸네. 오, 맛있겠다. 근데 아, 9,000원, 10,000원 좀 넘네?
<laughs>
10,000원 정도?
어?
이거 그거 아니냐?
치킨 남반?
이거 진짜 맛있던데. 이 소스 진짜 맛있는데.
예. 이거 후라이드 치킨에다가 이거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진짜로. 예.
1,000원도 안 한다.
아, 이게 1,000원이야, 다 그냥. 야, 이런 카레.
1,000원짜리가 종류가 많네.
근데 일본 카레가 맛있어.
안녕?
귀여워. 아, 이거 맛있습니다. 이 브랜드. 이 브랜드 괜찮아요. 칼비?
맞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자가비도 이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이거 핑크색이 진짜 맛있어요.
예, 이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1,000원밖에 안 해.
예, 이게 정말 그 고소하고 뭐라 해야 되지? 담백하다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맛있어.
구운 감자칩 같은 느낌이지. 기름기가 없는 감자칩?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 과자인데 와사비 맛이 있거든요. 초록색. 근데 여긴 없네요. 초록색 있으면 무조건 사세요. 네, 맛있습니다. 이거.
빨간색은 별로입니다.
네, 맞아요. 빨간색 그냥 그래. 야, 이거 싸다. 90엔. 아, 이렇게 싼 거 처음 봤어. 이거 다이소에서도 108엔에 파는데 90엔이면 말도 안 돼 싸는 거예요, 이게. 프링글스도 괜찮네. 원래 일본이 프링글스가 진짜 비싸거든요. 한국보다 비싼데 이게 조그만 게 128엔이면 뭐 괜찮습니다. 그냥 1200원 정도면 세금 붙여서. 오, 키캣도 싸다. 이게 돈키호테에서 이게 10% 비싸거든요, 더. 10%좀 넘게 비싼데 여기는 싸네요. 300이 안 되네. 세 전이긴 해도.
321.
세금 포함해서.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3,000원 좀 안 되네. 괜찮은 것 같아요.
딸기 케이크 맛은 처음 본다. 자가비 여기 비싸.
얼마야?
175.
어?
175.
오, 비싸다. 저희가 자가비를 이만한 사이즈가 126에 샀거든요. 제일 싸게 산 게. 비쌉니다, 자가비 여기가. 근데 일본 마트도 싼 게 있고 비싼 게 있는 것 같아요. 마트마다 좀 다른 것 같아.
와.
이제 음료수가, 야, 이게 봐봐. 165엔. 코카콜라 큰 거. 165엔. 이게 1,500원.
그리고 이거 일본 사이다인데 맛있대요.
예, 괜찮아요, 맛은. 네.
<laughs>
전 개인적으로 스프라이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깔끔해서 맛이. 예. 야, 이런 거 싸다, 이런 거. 이게 보리차거든요. 저희가 이거 두 개 좋아하는데 이게 135엔이면 우리나라 돈 한 1,200원 정도? 아, 되게 쌉니다. 맛있어요. 이거 꼭 추천해요, 저희는.
이자의 추천입니다.
예, 아, 맛있어, 맛있어.
어때, 손 긋는 거?
아, 좋은 거 같아요.
<laughs> 사실 저희가 여기 마트에 오게 된 게 이 주류 가격을 좀 보려고 왔거든요.
네. 또 어떤 구독자분이 위스키 가격 좀 알려달라 하더라고요.
마트는 어떨지 한번.
네. 저희가 또 다른 뭐 마트나 liquor shop을 한번 더 갈 건데 이게 한 1285엔? 이게 짐빔이 이거 많이 산다 하더라고, 사람들이. 제가 사실 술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근데 가격은 알려드릴 수 있는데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반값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가격이. 위스키 같은 게.
사가는 게 이득이네, 좋아하면.
그렇지, 그렇지. 애플 맛이 있네.
토리 1580.
진부 애플 맛이 여기에 일본밖에 없다 그랬나?
그렇게 들었는데.
하고 그다음에 이게 산토리 올드 위스키 이거.
이거. 여기 좀 비싸다.
이게 저희가 1,900엔 봤거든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여긴 좀 비싸네요, 근데.
카짱은 1460.
이게 그거래. 완전
778.
완전 가성비 니카 입문용. 야, 근데 싸다. 이게 하나에 7,000원밖에 안 하네.
좋아하시는 술은 무엇일지.
야, 이거 싸다, 이거. 이게 사실 깔루에 이거 커피맛 나는 거지. 와, 이게 10,000원이 안 해. 이게 우리나라에서 25,000원 하거든요. 2만원 좀 넘는데 확실히 싸네요, 일본이. 그 다음에 이거 호셀쿠엠보. 이것도 싸다. 이게 멕시코에서는 10,000원인데 이게 일본에서는 한 2만원 좀 넘는 것 같아요, 호셀쿠엠보가. 이게 어쨌든 이게 뭐지? 이게 데킬라인데, 이게 데킬라인데 이게 한국에서는 한 35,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일본에서는 한 2만원 좀 넘고 멕시코에서는 10,000원.
근데 여기 마트는 메리트는 없네, 가격이.
딱히 그냥
술이 싼 마트들이 있거든요. 같은 브랜드여도 달라요, 조금 지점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지점마다 다르고 마트마다 다르고. 그러니까 어떤 마트는 술이 싼데 다 비싸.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돌아보시는 게,
물가 비싼 삿포로도 뭐 마트 물가는 싼데 도쿄나 이런 데랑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별로 그게.
맞아.
근데 일본의 아이스크림은 그렇게 싸진 않은 것 같아요. 한 1,200원? 이런 거. 우리나라에서는 1,000원이면 먹을 수 있는데. 야, 이거 봐봐. 야, 말도 안 돼. 이거 봐봐. 이게 2,000원이 안 돼, 이거 하나에. 이런 동그랑땡이나 이런 거 있잖아. 가츠류. 이게 2,000원이 안 돼.
이런 거 많잖아, 일본은.
아, 근데 이제 싸다는 거지. 이거 돈까스 이런 게 198엔. 세금 포함하면 뭐 2,000원 좀 안 되는 가격인데. 야, 싸다.
종류는 많다요.
이거 봐봐. 다. 진짜 좋다, 이거. 야, 이런 것도 싸네. 파스타. 340g 2,000원도 안 해. 이거 완전 최저가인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때.
맞아, 203엔.
203엔. 2,000원도 안 해. 이제 우유.
근데 뭐 홋카이도 우유가 맛있다는데 그냥 비슷하던데?
이거. 아, 그래?
그냥 비슷했어.
근데 우유도 싸네. 이게 185엔밖에 안 하네, 이게 하나에.
아,
아, 싸다, 우유도. 야, 이거 진짜 맛있거든? 98엔. 이게 약간 후르츠 칵테일하고 황도의 그 중간인데, 이게 98엔밖에 안 하네, 이게 하나에.
음,
싸다.
음,
이것도 98엔. 다 98엔이네, 이쪽이.
음.
싸.
오. 이야, 이따가 먹어야겠는데? 우와, 이거 맛있겠는데? 우와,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요. 초코 푸딩이랑 이거 크림 브륄레 푸딩.
아, 크림 브륄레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 우유 푸딩도 맛있겠는데?
이게 2,500원, 3,000원? 2,500원?
음.
괜찮네. 4개 들어있나? 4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4개 들어있다.
어,
야, 이것도 싸다, 샐러드. 이런 게 하나 2,000원, 2,500원? 300원?
음.
싸네.
근데 일본이 마요네즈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무조건 이 마요네즈 샐러드가 어디에 <laughs> 가나 있어.
맞아, 맞아.
호텔 조식에도 나올 만큼 먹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약간 마요네즈랑 그 명란을 넣어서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스파게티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거 신기하다.
어묵 같은데? 무 같은데?
무 같아. 이건 비빔국수인가?
<laughs> 모르겠어, 나도. 야, 이게 한 3,400, 500원?
음.
괜찮은데? 아, 그리고 일본 마트 가잖아요. 그럼 약간 이런 중국 음식 같은 것도 좀 팔아요. 중국 음식 코너가 있습니다, 따로. 근데 가격은 한 3, 4,000원? 예, 되게 괜찮은데. 네.
초밥이다.
어떤 거? 초밥? 다시 보자.
아, 뭐 4,000원. 다 4,000원이네.
아, 이거 괜찮네. 이게 4,000원인데 이거 마구로잖아, 이거.
음.
참치김밥. 와, 이것도 괜찮네.
음.
한 4,500원. 이거 봐, 진짜 싸다. 이게 3,000원 정도밖에 안 해, 이게.
그러게.
유부초밥.
와, 양으로 승부한다, 야.
그니까. 좀 약간 비싼 라인도 있어. 한 10,000원 좀 넘어가는 거. 야, 이거 처음 보는데? 다다키 초밥? 이거 봐봐. 처음 봐, 나 이거. 뭐라, 다 다다키요.
참치 다다키?
이게 5,000원도 안 하네, 이게. 싸다. 6개 5,000원 싸지. 다 먹고 싶은데, 그냥 초밥?
기본 마트 초밥. 그냥 5,000원, 6,000원.
어떤 거? 아, 이거?
어.
이거 나쁘지 않아, 근데.
응.
진짜 괜찮아. 이게 3,000원도 안 해, 이게.
근데 맛이 어떨지.
가격 말도 안 해, 싸다, 근데.
어. 다 4,000원, 5,000원.
이 약간 허벅다리살 같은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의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음,
이런 게, 이런 도시락이. 여기서 20% 하면 더 엄청 싼 거 아니야, 이제.
음.
한 3,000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괜찮네. 이런 이제, 이런 한국 초밥도 맛있더라고, 나는 근데.
오야, 이거 맛있겠다.
좋네.
계란 샌드위치에 뭔가 엄청난 펌핑 버전인데?
와, 이게 2,500원밖에 안 해, 이게?
어.
이게 손바닥보다 더 큰데.
코소라빵 1,000원.
메론빵. 일본 메론빵 유명하지. 이게 한 1,200원?
맞아.
세금 포함해서.
응.
싸네.
그러니까 지금 910원인가? 환율이?
918원, 920원? 약.
환율로 계산하면 훨씬 싸네. 여기 빵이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와, 이거 봐봐. 이 소시지빵이 1,100원, 200원밖에 안 해. 와, 싸다.
와, 싸다.
이거 봐봐, 피자빵. 야, 여기 빵이 괜찮네, 여기는.
그치? 빵이 되게 크고 실해.
이거 봐봐.
밀가루를 아주 잔뜩 써서 잔뜩 살찌려고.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맛있겠다.
어떤 거? 하나 먹을래?
귀여워, 귀여워.
와, 이거 싸다, 이것도 2,000원도 안 해.
그러니까 이거 맛있겠는데? 아, 오늘 여기서 밥 먹어야 되나 또?
괜찮다.
<laughs> 근데 돌아다닐 데가 많아가지고 맛있는 게 많네요.
예.
근데 오늘 점심도 우리가 편의점 밥을 먹었기 때문에.
그 야키소바 있다. 일본 사람의 소울푸드 야키소바. 이거 얼마냐? 이게 1,200원이야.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이게. 1,200원. 이런 거 좀 그래 뭐 싸다고 말은 못하겠다. 5,000원?
난 이게 맛있더라고, 이런 거. 이렇게 생긴 거.
고기가?
이 흰색 이게 뿌려져 있는 거.
맞아, 맞아.
내가 그 맛을 좋아하는 거 같아. 그 일본 치킨 중에 향신료 같은 게 뿌려진 치킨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서 웬만하면 그 점점점점 박힌 그 치킨은 드시지 마시길.
별로? 아, 점점점점 후추?
막 그 무슨 이상한 맛이 있어, 그게.
아, 오케이, 오케이.
웬만하면 그냥 갈색 소스나 좀 기본적인 저런 뭐 타르타르 같은 거만 뿌려져.
아, 이거 데리야끼 소스나.
그런 애들류로 드시길.
이거 곤약 칠리 아니야, 이거?
이거 커피 맛, 이거 커피 맛이야? 처음 보네. 커피 맛.
야, 곤약 칠리 좀 비싸다.
근데 엄청 비싸다. 이게 올랐더라고요, 다이소도.
네.
근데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푸딩 맛.
근데 이게 다이소에 2개에 300엔인데 이거 좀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약간?
얘네는 똑같고 커피 맛이랑 푸딩 맛이랑 이거 달라.
좀 특이하다 약간. 근데 치즈 진짜 싸다. 이게 2,000원도 안 해 이게. 이런 거. 야, 치즈 이거 봐봐.
우리나라가 치즈가 비싸잖아. 진짜 치즈 비싸.
한국이 진짜 치즈 비싸.
<laughs>
이거 봐, 158엔. 물론 엄청 좋은 치즈는 아니겠지만 이게 싼 게.
아니 근데 일본도 싸진 않다, 야. 이런 거 4,000원이나 해.
그런 거. 근데 이런 건 싸. 또 이건 3,000원도 안 해, 이런 건.
아, 그래? 맥주. 토마토 맥주인데 이거?
오, 싸다, 싸기는.
이건 포도 맥주. 토마토 맥주 처음 보네.
다 1,000원, 1,200원밖에 안 하네, 한 캔에. 아, 좀 싸다, 싸다. 이게 좀 맛있다지 않아, 저 시포드도? 이게?
아, 이건가?
이거 아니었나?
모르겠어.
어쨌든 가격은 다 1,000원, 1,200원이에요, 다. 귀엽다.
귀여운 애들은 맛이 없잖아.
아, 맞아.
명언?
아, 인정, 인정. 그 겉 표지랑 맛하고 비례하지 않아.
<laughs>
나 이것도 괜찮던데, 이거 싸다, 여기는. 편의점에서 이게 160엔, 150엔 하는데 여긴 싸네.
과일 맛 물이지. 과일 맛 티물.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좀 달아, 근데. 와, 이거 싸다. 진짜 싸다, 이거. 88엔. 메론 맛인데.
무슨 맛이지?
모르겠어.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와, 복숭아물이 88엔밖에 안 해, 여기.
그러니까 싸다.
싸다. 제가 사실 마트 음식을 사고 싶지만 제가 마트 음식을 또 좋아하거든요. 근데 퀄리티도 높고 마트 음식이. 이제 저희는 이제 다른 장소로 또 이동해봐야 되기 때문에 짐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그게 계속 들고 다녀야 되니까.
<laughs> 혹시 좀 맛이 갈 수 있어.
맞아.
<laughs> 속된 말로.
오늘은 외식을 하는 걸로 한번.
오늘 외식하자. 제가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 삿포로 마트 물가는 전혀 비싸지 않아요. 예.
비슷비슷하고 제품도 다 비슷비슷해요.
예.
다른 데랑.
맞아, 맞아.
차이가 없습니다.
계산을 하고 오겠습니다.
저희는 마트 옆에 다이소가 있어서 잠깐 들렸다가 푸커리집 왔는데 줄이 하나도 없네요. 처음으로.
와, 진짜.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는 웨이팅 한 명도 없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거의 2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저희가 장소를 공유하겠습니다. 좋네. 웨이팅 없이 처음 들어왔어. 뭐 먹지, 우리는?
나는 그냥 치킨 커리에다가 그 브로콜리랑 치즈를 넣을래. 밥이 나왔고요. 이게 바로 스프 카레입니다.
치킨 커리?
뭔가 내가 생각한 스프 카레의 비주얼인데 이거.
오, 괜찮은데?
어때? 거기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여기가 토핑을 더 많이 주는 것 같아.
아,
거기보다. 계란하고 감자를 거기 스스키노보다 좀 더 주는 것 같아. 맛은 맛있어, 맛있어.
진짜 국 같은데?
맞아, 맞아.
카레 김치국 같기도 하고.
토마토 김치 카레.
좋네요.
아, 제가 강추합니다. 여기 저기가 스스키노에서 먹고 여기서 먹었는데 여기가 같은 가격인데 토핑을 4-5개 더 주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연근하고 뭐 계란도 들어있고. 와, 되게 좋습니다.
근데 스프카레 자체가 싼 음식은 아니어서 그 가격에 비해 막 엄청 맛있다 그건 아닌데.
감자도 주고. 예. 예. 네, 좀 더 들어있어요. 근데 같은 가격에.
<laughs>
예. 그리고 외국인 없더라고, 한 명도. 다 일본 사람이야. 다 현지 사람이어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추천.
그리고 여기 다이소 좋아요.
네. 여기도 자주 추천. 마트 갔다가 다이소 갔다가 여기서 스포칼 먹으면 될 듯.
<laughs> 왜냐면 제가 그 2,000원짜리 보풀 제거기를 찾았는데 그 시내에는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아주 발견했습니다.
없어, 없어, 맞아. 솔직히 뭐 이런 데는 뭐 근데 스포칼이 안 기다리는 거 진짜 꿀팁 같아.
맞아. 왜냐면 그냥 남들이 먹으니까 다 먹어보고 싶잖아, 한번.
그치, 유명하다니까.
한 번쯤 먹어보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기니까.
아, 기본 1시간 써야 돼, 진짜로.
근데 이게 1시간 서서 먹을 맛이 아니거든요, 스프카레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여기 이제 뭐라 해야지, 쇼핑몰?
리커샵이요.
네, 쇼핑몰 지하 1층에 리커샵에 도착했는데요.
네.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마트랑 가격 차이가 있는지 한번 구경해보고 여기서 물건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사케 위주인데 위스키도 약간 우리가 모르는 건데.
근데 이런 건 그냥 유명한 거잖아. 글렌피딕 이런 거.
그렇지. 근데 우리가 찾은 건 아니야, 이게. 이게 한국 돈으로 6만원 정도 한대, 6, 7만원. 여기서는 한 3만원 좀 안 되게 파네요. 근데 다른 데로 가볼까? 저희는 이제 여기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서 마땅한 게 여기 지하 2층에 또 마트가 있더라고요. 여기 쇼핑몰에. 한번 여기 가보겠습니다.
이거 있어.
오, 맞아 맞아. 이게 오사카에서 3,900엔인데 이거 하나 사.
이거 사야겠다.
이거 싸네.
네, 싸네.
괜찮네. 아니, 라인이 다양하네.
이게 좋은 거 맞아?
이게 되게 고급스럽다고 그랬어.
아, 그래?
위스키가 별로 안 비싸고.
근데 이런 것도 그냥 괜찮다. 조그맣게 사보는 것도.
아, 그냥 얼음 넣고 샷으로 먹게.
왜냐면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큰 거 사기가 좀 불편하잖아.
아, 입문용으로. 그렇지. 오, 짐빔 싸다. 1240. 이거 1280인가 이랬는데 1070인가 싸다. 여기 괜찮은데 여기?
그래, 여기서 사자.
그래 그래. 이게 그냥 기본 입문용. 이것도 입문용.
어.
그 다음에 이게 좀 그냥 싸긴 한데 이게 좀 나쁘지 않다 하더라고. 근데 오, 이게 싸다.
응.
이거 12년산. 이게 5만원, 5천원, 3천원 하거든. 이게 우리나라에서 한 12만원 정도 할 거야 이게.
응. 아, 진짜?
싸다. 이런 이 라인. 어쨌든 이 라인이 되게 싸네. 한국보다 훨씬 싸다 이게.
그러네. 이런 것도 2만 원이면 사네. 이거 블랙라벨 이런 거.
그니까 그 블루라벨 이거 우리나라 면세 사도 3만원 훨씬 넘거든.
맞아.
이게 싸네. 10,000원 정도 싸다 이거는.
응.
이게 조니워커가 우리나라보다 한 30%에서 35%더 싼 것 같아.
음.
괜찮은 것 같아. 계란도 가격, 일본 계란이 맛있거든요. 이게 몇 개 들어있냐? 10개 들어있는데 한 3,000원? 좀 안 되네요. 한 2,700원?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버터 이런 것도 좀 쌉니다 일본이. 하나에 뭐 3,000원? 이거 하나에 뭐 2,000원. 괜찮은 것 같아요. 훗카이도 버터 같은데 좀 비싸네 이거는 5,000원? 그 사실 <laughs> 저희가 이제 마트가 다 겹쳐가지고 식품이 <laughs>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지금 한 8시 정도 됐는데 매대 다 비었습니다. 식품 같은 게. 아, 이런 빵 같은 것도 싸다. 이게 다 100엔밖에 안 하네. 그리고 이제 7시 이후에 되면 할인 상품을 이렇게 붙이신 분이 계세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7시 이후에 이렇게 마감을 하거든요. 20%씩. 20% 아니면 반값 합니다. 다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있어요. 한 7시 이후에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380엔인데 이게 한 3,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런 생선류는 한 30% 합니다. 되게 싸죠. 생선 구이인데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30%면. 이제 이런 김밥류나 이런 거는 20%. 마감이니까 마트가 그때 좀 이제 세일 상품이 또 더 들어옵니다. 약간 유통기한 임박한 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이제 두 병 샀기 때문에 계산을 하고 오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계산을 다 하고 삿포로 마트 물가, 위스키 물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